자, 그랬던 김성현 선수가 오늘 얼마만큼 힘을 쓸 것인지 일단 선봉으로는 최호선 선수가 나왔는데요. 어쨌든 최호선 선수는 지금 그 조일장 선수는 지금 승리가 필요한 상황에서 두 선수가 맞대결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준비가 끝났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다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KCM 종족 최강전 시즌 일 삼 주차 경기 첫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에, 전장은 바로 말씀드린 것처럼 블루스톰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일곱 시 지역의 테란의 선봉장인 최호선 선수, 그리고 한 시 지역의 조일장 선수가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마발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또 지금 보면은 김성현 선수 주장의 이제 입장이 좀 이해가 되는 게요.
예.
김성현 선수가 이 멤버로 갔을 때 우승을 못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다시 한번 이 멤버로 나왔다는 점, 그 프로게이머의 승부욕이 아닐까. 그 프로게이머로서 이제 한 게임 지고 두 게임 지다 보면은 아, 저 선수는 내가 다시 붙어서 다시 한번 꼭 이겨야겠다.
그렇죠? 예.
이런 생각을 어, 가지는 선수가 종종 있거든요. 어, 승부욕에 불타오른 선수가 있는 반면에 아, 저 선수는 내가 좀 피해야겠다.
예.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선수도 있는데 김성현 선수는 그 전자 같습니다. 승부욕에 불타올라서 이 멤버로 우승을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예.
다시 한번 이 멤버로 우승을 해보겠다. 그 선봉장인 최호선, 어, 최호선 선수가 보여줄 것이다라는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상대팀에게 무언의 압박을 주는 게 아닐까.
음.
예, 이렇게 좀 예상이 좀 되네요.
네. 자, 식빵맨투님, 김철민 캐스터 여친 있어요? 왜요? 소개시켜 주시게요? 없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그 최호선, 저, 그, 그 전태규 해설위원께서는 김성현 선수가 지금 아군인, 동료인 박성균 선수와 최호선 선수를 믿는다라고 좀 표현해 주셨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다르게 약간 해석되는 게 오히려 자신을 믿는 것 같은, 누가 여도 누가 그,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저기 윤하결 게임 연출입니다. 네, 많이 좀 혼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혼남을 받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취향을 제가 최근에 알았습니다.
아, 저 반짝이는 거 좋아합니다.
네.
아, 이마도 반짝이면 좋고 저희 뭐 이제 종족체가 방도 반짝이는 걸로 도배되면 좋고 반짝이는 건 항상 좋은 거죠.
예. 야, 그렇습니다. 네, 오라요, 늘. 자, 일단은 어, 경기가 이렇게 시작되고 있는데 말씀 계속 이어드리자면은 어, 이 박성균 선수나 최호선 선수보다는 그, 지금 김성현 선수 자신의 페이스를 스스로 좀 인정하고 믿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대각으로 정찰을 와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자, 최호선 선수가 칼을 빼들었네요.
네.
보통 이제 테란 대 저그의 어, 평소 양상이라면은 뭐 one barrack 더블을 한다든지 아니면 전진 팔 barrack
네.
예.
아니면 no barrack 더블 command를 이제 시도를 해서 어, 자원 위주의 플레이를 요새 하는 게 분명인데 자본주의 아니겠습니까?
오, 오, 예.
그래서 지금은 근데 최호선 선수가 어, 자원을 위주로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전략을 걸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팩토리 구석에 짓고 있어요.
예, 정면에서 overlord와 저글링이 분명히 시야 확보를 할 게 분명하니까 팩토리를 날려서 어, 여섯 시 지역에서 vulture를 생산해서 몰래 vulture rush를 감과 동시에 어, 본진에서 뭐 기습적인 starport, 뭐 레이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멀티를 시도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예. 지난주에도 김성현 선수가 팩토리를 날려서 이제 내려놓고 거기서 vulture를 생산해가지고 김윤중 선수를 좀 상대로 혼을 좀 내준 적이 있죠.
아, 근데 지금 예, 지금 드론이 들어오면 안 됐거든요.
자, 예. 드론이 들어왔어요. 드론이 드론.
예, 가스를 캐고 있는 거를 분명히 봤는데 본진의 건물이 아무것도 없다.
예.
그럼 이거 예상하죠.
구석. 비어있을 지금 이 타이밍에 뭔가가 없을 최호선 선수가 아닌데 드론이 들어와서 결정적으로 자, 떴습니다. 일단 떴고, 자, 뭐 일단은 예, 물, 아, 확신. 예, 확인합니다.
그렇죠. 이제 확인을 해버렸죠.
물증, 심증이 물증으로 굳어지는 상황.
예, 이렇게 되면 최호선 선수는 분명히 팩토리 이후에 뭐 starport라든지 이런 레이스 유닛을 준비하고 있었을 텐데 저렇게 팩토리를 날리는 걸 저그 입장에서 봤다.
예. 예.
그럼 앞마당에 sunken으로 안전하게 방어를 해주면서 뭐 천천히 lair를 가고 히드라 계열 유닛이 바로 나오겠죠. 그러면 최호선 선수의 저 전략은 아, 무로 돌아갈 가능성이 좀 커졌습니다.
네. 옵저버가 예, 아마추어입니다. 어, 여러분께서 많이 혼내주시면 아마 그 혼남을 먹고 무럭무럭 실력이 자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양해를 구합니다. 자, 일단은 어, 팩토리는 떠서 여섯 시 인근으로 날아갔고 이 드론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죠?
아, 저 드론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완전 망했습니다.
예, 지금 오, 예. 예.
예, 원래대로라면은 이제 기습적인 vulture로 드론들을 좀 사냥을 해주면서 저그에게 신경을 많이 쓰게 하고 본인의 또 기습적인 레이스, 이거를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팩토리 날리기가 걸렸기 때문에 역시 sunken과 히드라 계열 유닛, 아, 이렇게 되면 최호선 선수 전략을 쓴 의미가 사라져버렸죠.
예. 그렇습니다. 아, 말하자면 이제 보안이 철저해야 되는 상황인데 모든 것이 노출되어 버린 최호선 선수 애드온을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렇게 돼서 레이스 이후에 뭐 속업 vulture drop 이런 것까지도 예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네. 예.
이미 최, 이미 조일장 선수가 눈치를 챘고 히드라 계열 유닛을 모아주고 있는 것으로 보아하면은 최호선 선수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당분간 없을 것 같고, 어, 최호선 선수의 이제 기습적인 vulture drop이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하느냐 여기에 달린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꿀잼 영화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부연 설명드리자면 다음 주부터는 제가 수요일로 이사를 가서 경기를 어, 펼칠 예정입니다.
지금 최호선 선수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은 vulture drop밖에 없습니다.
예.
vulture drop밖에 없는데 조일장 선수도 이미 그거를 눈치를 챘을 거란 말이죠.
빤하죠?
예, 어차피 지금 테란이 할 수 있는 거는 overlord로 빤히 보고 있었을 때 어, 앞마당에 command 늦었었고 분명히 vulture 있었고 레이스가 왔다 갔다 거린다.
예.
그럼 이후에 나올 수 있는 거는 vulture drop 정도겠구나. 그러니까 vulture drop을 뭐 안전하게 막아주고 히드라들이 공격을 간다.
예.
그럼 최호선 선수는 vulture drop은커녕 밖에 나가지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 히드라들이 나오자마자 전진 배치되고 있는 가운데 command center를 추가로 건설해주고 있는 최호선 선수.
어, 최호선 선수 지금 원래대로의 시나리오였으면은 vulture가 시간을 쓸고 wraith가 가서 overlord 사냥을 해줌으로 인해서 히드라, 대, 히드라 계열이 이제 못 나오고, 그리고 mine으로 방어를 성공을 하면서 vulture가 drop을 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vulture가 drop을 갔을 때 hydra들이 갑자기 들이닥치면은 본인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최호선 선수는 이제 눈치 싸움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네. 자, 전략을 일단은 들통이 난 상황에서 어떻게 수정을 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갈 것인지 최호선 선수 일단 overlord를 계속해서 사냥을 해주고 있는 양상입니다. 위쪽으로 노란색 점들이 올라가고 있고요.
어, 저 wraith들은 계속해서 이제 시야 확보에, 아, 씨, 잡혔네요.
예.
저 wraith는 overlord 사냥의 목표도 있지만 시야 확보를 위한 wraith로도 되거든요.
그나마. 예.
예를 들어서 wraith가 앞마당에서 드론을 툭툭툭 건들면은 hydra들이 분명히 거기에 시선이 쏠립니다.
예.
그럴 때 본진으로 drop을 간다든지 어, 이런 식의 움직임을 조금 보여주셔야 됐는데 지금 wraith가 잡힌 거는 좀 뼈가 아프죠.
예. Wraith 잡히는 장면을 여러분께 또 찍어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께서 너른 마음으로, 아, 예. 아마추어입니다. 예. 그, <laughs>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 삼 주차인데.
그렇죠. 하면서 느는 거죠.
예. 그럼요.
예.
혼나면서. 어. 많이 혼 좀 내주십시오.
자, 이제 최호선 선수의 노림수에 이제 vulture drop이 딱 도착을 할 텐데요.
예.
이거를 만약에 hydra로 뭐 문제없이 막았다 이러면 곧 overlord 뭐 속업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러면 최호선, 조일장 선수의 역러시도 어, 생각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vulture drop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살아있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어어어어. 오. 예. 예, 그렇죠. 너무 우격단집으로 들어가기 너무 빤하지 않습니까? 자, 일단 cloaking을 개발해주고 있는 최호선 선수인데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재차? 어, 강해, 강행하는데요.
어, 최호선 선수 이러면 dropship이 터져요.
강행하는데요. 자, 일단 dropship, 어, 자, 일단은 사 벌처가 내리긴 했는데, 사 벌처가 내려서 얼마만큼 역할을, 자, 마인 매설.
Dropship이 터, 아.
마인 일 점 사 해주고 있는 히드라, overlord가 다 있어. 이거, 아, 망?
아, 이렇게 되면은 일단 최호선 선수는 망했죠.
망?
그리고 나서 지금 조일장 선수의 움직임을 보니까 hydra로 몰아붙이기보다는 mutalisk거든요.
예. 아,
그래서 최호선 선수가 저 mutalisk에 발 맞춰서 cloaking wraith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cloaking wraith가 뭐 mutalisk 떴을 때 뭐 많아봤자 한 세 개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세 개로는 mutalisk가 무시하고 어, wraith를 무시해버리고 뭐 피해를 준다고 마음을 먹으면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아, 지금 dropship, 거기다가 사 vulture, 돈이 얼마입니까?
그렇죠. 쓸데없는 일단 돈 낭비를 하게 됐고요. 최호선 선수는 일단 wraith로, wraith와 turret으로 시간을 끌면서 뭐 fast vessel, 어 뭐 이 정도까지 생각을 해주는 것 같은데, 어 뮤탈 아홉 개 화력이면은 wraith 세 대가 때리든지 말든지 뭐 일꾼들 다 때려 죽이면서 막 이런 식의 플레이를 가능할 수도 있고요.
예. 예. 지금 일단 최호선 선수가 보유하고 있는 병력이 이 wraith 두 기가 전부인가요? 자, clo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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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aking.
자, 이제 cloaking 됐고 이제 wraith 세 대 어, 나올 이제 분량인데, 아, 최호선 선수 이걸로 시간을 잘 끌어야지만 예, 본인이 준비할 수 있는 뭐 vessel이라든지 뭐 발키리라든지 나올 텐데, 어, 지금으로서는 vessel tech가 가장 좋아 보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이인용 맵이기 때문에 overlord가 지금 슬금슬금슬금 기어오고 있거든요.
예.
저 overlord가 당도했을 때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올 것 같습니다.
자, 일단 speed, 어, speed up 안 돼 있을 때 overlord 커트!
이거 좋아요.
아, 이런 건 좋아요.
이거 좋아요.
예.
자, 그럼 시간을 또 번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 조일장 선수도 아쉬울 게 없는 게 뭐냐면은 저 wraith는 공격의 wraith라기보다는 방어형의 wraith거든요.
예. 시간 벌기. 야, 이거 다시 한번 커트?
와,
이러면은 진짜 애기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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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왔네요. 오고 있네요. 아직 속업이 안 됐어요.
예, 지금 cloaking wraith에 좀 mana도 지금 많이 달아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mutalisk 쫓아가는데 저 wraith들은 좀 많이 잡힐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조일장 선수가 지금 아쉬울 게 없는 게 뭐냐면은 정말 잘하고 있는 게 지금 최호선 선수는 방어하기 바쁩니다.
예. 예.
왜? mutalisk를 띄움으로 인해서 turret, 그리고 이제 mutalisk를 막기 위한 고급 유닛인 뭐 vessel, 이런 것들이 갖춰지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예.
그래서 테란을 잘 알고 있고 그 테란이 못 나온다는 걸 역으로 이용해서 지금 드론을 왕창 뽑아주고 있고, 테란이 한 방을 나올 때 본인이 갖추고 싶은 체제를 갖추겠다는 조일장 선수인데 지금까지는 조일장 선수 완벽하게 게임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 예, 역시 조일장 선수는 wraith가 있든지 말든지 무시하고 본인이 어, 하고 싶은 대로 다 mutalisk가 활개치고 있고요.
자, 예, 말씀하시죠. 예.
mutalisk가 이렇게를, 이렇게 활개를 쳐버리게 되면은 어, barrack이 본진에 몇 개 있는지, tech 상황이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지 어, 모든 걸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러면 조일장 선수는 마음이 편해지죠.
지금 그리고 bionic 병력도 다 죽었잖아요. 병력이 지금 한 줌도 안 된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최호선 선수예요.
예, 최호선 선수가 한 방 나올 타이밍에는 이미 defiler mound까지 올라가 있지 않을까.
예, tech 한번 볼까요? 저그 tech가 지금 lurker 준비하고 있고, tech는 이제 hive tech를 밟아나가고 있는 조일장 선수입니다.
예, 최호선 선수가 뭐 한 방을 나올 때는 한 방 병력이 뭐 marine medic 한 두 부대 정도, 그리고 뭐 vessel 한 세 개 정도, 그리고 탱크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끌고 나올 텐데, 그 정도 타이밍이면은 조일장 선수가 어 뭐 dropship이라든지 wraith에 크나큰 피해를 안 받으면은 어 충분히 뭐 defiler까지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고요.
예. 자, 일단은 mine 그 역대박을 좀 노려봤습니다만, 이제 zergling 소수를 활용해주고 있는 조, 조일장 선수. 탱크까지 끌고, 오, defensive! 오!
아, 저렇게 쓸 vessel의 mana가 아니었거든요.
예, irradiate 써야 될 것이고, 할 일이 굉장히 많은 vessel의 mana인데, 일단은 계속해서 defensive matrix를 버티고 있는 최호선 선수입니다.
아, 근데 뭐 최호선 선수는 뭐 한 방을 나가기도 전에 조일장 선수의 저 zergling lurker 파상 공세를 못 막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 막아도 엄청난 피해를 받게 될 것 같고요.
예.
야, 지금 최호선 선수 힘들어졌습니다.
오, 진짜. 무대뽀로 지금 난입을 하고 있는 lurker입니다. Lurker burrow 대 상황. 벙커를 향해서 일제히 공격 개시하고 있는 lurker, 그리고 하늘의 mutalisk.
지금 defensive로 mana를 써버렸고 irradiate 지금 한 방 들어갔기 때문에 vessel의 mana가 없는 걸 알거든요, 조일장.
예.
와, 조일장 선수 눈치도 빨라요.
자, 이렇게 되면 경기가 좀 기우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zergling이 다시 한번 신나게 뛰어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타크래프트는 전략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본인의 전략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 자, 에스씨브이 대피할 곳도 없어요. lurker가 burrow돼 있기 때문에, 어, 자, 이 lurker와 함께 zergling의 이중고를 당하고 있는 에스씨브이 일차 쫙!
에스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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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씨비,
쫙! 쫙!
자, 오늘 지금 이 첫 번째 세트는 최호선 선수가 주도권을 잡아나간 순간이 없어 보입니다.
뭐, 뭐 전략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전략이 걸린 순간 이미 경기 승패는 좀 많이 기울었죠.
전략이 걸려버리는 순간. 예. 예. 자, 하지만 어떻게든 경기를 좀 풀어나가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이미 지금 확장도 확장대로 다 세 시까지 가져간 상황이고 테크도 테크대로 밟아나간 조일장 선수 다시 한번 저글링과 함께 lurker mutalisk 기본 유닛 가지고 공격을 퍼붓고 있는 조일장 선수.
아, 최호선 선수는 믿을 거라고는 흔히들 말하는 이제 한방 운, 어, 전문, 뭐 아프리카 뭐 전문 용어로 치면 뭐 뽀록 뭐 이 정도 전문 용어를 쓸 수 있겠고요.
예. 예, 예. 예.
한 방 나가서 운으로 뭐 저그의 실수를 유발시킨다든지 아니면은 본인의 미친 듯한 뭐 임요환 컨트롤로 인해서 저그에게 상당한 피해를 줬어야 됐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런 운까지 기대해 볼 수도 없게 돼버렸죠.
예. 그쵸. 운도 사실 저는 양 앞에는 장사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에, 지금 보면은 이 저그의 가장 화려하고 좋은 무기라고 하-, 하면은 물량 공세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런 체제가 이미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 최호선 선수는 지금 이 경기를 이기려면, 잡으려면은 계속해서 유닛을 아끼면서 게릴라가 계속해서 성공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오늘 네트워크 상황이 조금 불안한 모양인가 보네요. 여러분께 조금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섯 시에서 레이스가 드론을 잡아주며 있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테란이 한 방이 나올 텐데 이거!
칠 킬.
이거를 어떻게 싸우느냐거든요.
자, 센터!
Defiler 역시 나왔고요.
자, 다크스웜 이미 다시 한번 나오다가 다시 후퇴를 해야 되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최호선 선수. 마인 쪽으로 마인 대박이 나오더라도 아.
네, 최호선 선수는 이렇게 센터에서 마린 메딕과 저글링 럴커로 실갱이를 할 게 아니라 이미 조일장 선수를 압박을 하고 있고 본인은 멀티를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먹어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근데 본인은 멀티를 먹을 생각도 못하고 한 방은 Defiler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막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호선 선수는 지금 게릴라를 계속해서 해주고 저그를 가난하게 만들고 본인은 어떻게든 힘을 키워서 장기전을 가는 수밖에 없겠네요.
자, 방위업까지 찍어놓은 상태고요. 테란은 공일업으로 멈춰있는 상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일단 아홉 시 방향으로 command center를 건설하고 있긴 하는데 아, 이게 답이 이거 얼마나 후속 대책이 좀 마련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뭐 딱히 방법이 없고요.
예.
업그레이드가 가장 중요한 종족전이 테란과 저그거든요.
예.
저렇게 저글링이 방 이업이 되어 있는데 마린 메딕들은 공 일업밖에 안 되어 있다. 그럼 저글링이 좀 체력 없는 울트라급이 돼버립니다.
예. 그렇죠. 자, vulture도 이제 실효성이 좀 떨어지기 시작하고 마인을 통해서 좀 견제를 하고 있는데 자, 크게 우회를 하고 있는 병력이 보이네요. 한 열한 시 쪽으로 지나가고 있는 저글링 때.
지금 조일장 선수의 머릿속에는 아, 이 정도면은 멀티가 있겠지 하고 뛰었는데 가보니까 없어요.
예.
본인, 본인도 당황하는 거죠.
그러면 뭐
어?
이겼, 이겼네? 뭐 이런?
예, 멀티가 없네? 이러면 내가 방어만 하면 이기겠네? 오케이. 그러면 내가 너의 한 방만 막는데 집중을 하겠어. 조일장 선수는 공격 안 가도 됩니다.
이 병력이 업그레이드가 좀 훌륭하게 돼 있다면 얘기가 좀 아까 말씀하신 뭔가 좀 역대박을 좀 노릴 수 있겠습니다만 업그레이드도 멈춰있는 상태고, 상태가 되겠고요.
네, 지금의 저글링은 애기 울트라예요.
예.
애기지만 강합니다. 그런 애기 울트라들이 지금 많아요.
그리고 후원도 받고 있어요. 뭐 defiler의 후원도 받고 있고.
그렇죠.
지금 Defiler의 후원, 아, 어떻게 보면은 뭐 아프리카 저희 거의 열혈 회원이죠. 예, 열혈 시청자급 회원입니다.
그렇죠. <laughs> 예. 뒤에서 쫙쫙 뿌려주고 있고, Dark Swarm 필요해? 쫙 뿌려주고.
그렇죠. 지금 뭐 Dark Swarm이, Dark Swarm이 별풍선이라고 치면 Plague는 스티커거든요. 예.
그럼요.
지금 별풍선을 엄청나게 쏠 수 있는 환경이 쥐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말 나온 김에 여러분께서 추천과 즐겨찾기 저에게 또 후원 아니겠습니까? 그게 또 지금 현재 후원왕은 청호 아리아님께서 차지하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조일장 선수 숨을 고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본인이 뭘 해야 될지 머릿속이 조금 많이 복잡해진 것 같습니다.
예. 예.
원래대로라면은 지금 테란이 멀티도 있어야 되고 이러면서 또 짭튼님께서 저희 방에서 별풍선 백 개 선물을 감사합니다.
아, 그, 그쪽에서요?
예, Dark Swarm 같은 백 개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야, 우리 청호 저 아리아님은 지금 그 철옹성을 지키고 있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아직까지는 뭐 저기 아리안님께서는 이제 뭐 최호선 선수의 뭐 탱크 같은 존재시고요.
예. 예.
예, 독불 장군입니다.
하지만 뭐 또 다른 그 공격이 들어오게 되면은 사실 버틸 수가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다시 한번 병력을 지금 그 defiler, 아, 저 Vessel 죽는 소리가 막 들립니다.
자, 저글링들이 와. 야, 지금 회장님이 오셨어요. 조일장 선수는.
예.
야, 저 위풍당당한 Dark Swarm 죽지도 않아요.
자, 왔어요.
예.
자, 지직 Plague 지직 거봐, 지직 지직.
그렇죠. 예, 지금 나왔죠. 별, 별풍선과 스티커 같은 Plague와
네.
Dark Swarm. 아, 지금 말릴 수가 없습니다.
든든, 든든하죠. 어, 지금 메딕의 후원을 받고 있는 이 최호선 선수의 bionic 병력이긴 합니다만은 많이 좀 체력이 빠졌어요.
든든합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청호 아리아님께서 또 별풍선 백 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최호선 선수는 Defiler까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저 마린 메딕들이 본진에 있으면은 죽는다는 소리예요.
예. 예.
마린 메딕이 전진 배치가 되어서 저글링 뭐 Defiler가 오는 것들을 조금 끊어주고 어 뭐 도착하기 전에 소모전을 좀 많이 해주고 이런, 이런 그림이 나와야지 본인 미네랄 멀티 위에 Defiler가 올라왔다.
예. 예. 예.
그럼 최호선 선수 망합니다. 그 전에 나가서 진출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림을 잘 그려줘야 돼요.
자. 자, 그림을 좀 어떻게 지금 아홉 시 안착되고 돌아가고 있는 양상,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어느덧 테란이 스멀스멀 지금 쫓아오고 있는 양상입니다. 어?
예, 지금 테란이 이 일업이 되어 있지만 저그는 곧 있으면은 삼 이업이 되거든요.
일 호. 그리고 바통 터치를 저기 그 울트라에게 하려나요?
아직까지는 울트라가 뜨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저그가 지금 초중반에 분명히 유리하긴 했지만 지금 현재 삼 가, 아, 이런 게릴라 좋아요, 최호선.
없네, 아직 울트라리스크 캐번도. 예. 오! 자! 자, 자, 최호선 선수 갑자기 각성하는 겁니까? 이거 양상 어떻게 된 건가요?
예, 원래는 최호선 선수가 좀, 아니, 조일장 선수가 유리했지만 최호선 선수가 승리를 하려면 일단 자원을 가져가고 자원적으로 가면서 이런 게릴라들이 성공을 해야 되는데 저 게릴라들이 계속해서 성공해주게 되면은 조일장 선수는 삼 가스에서 사 가스를 못 먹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울트라가 나올 수도 없다는 소리고요. 이렇게 되면 최호선 선수에게도 일날의 희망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삼 위업이 되어 있는 지금 저그의 병력이긴 한데, 물론 이제 병력이 소진되고 있긴 한데, 그동안 쭉 굉장히 수비적으로 나왔던 최호선 선수도 서서히 자원 먹고 아까 말씀해주신 변수를 두기 위해서는 견제를 조금씩 해야 된다. 이거를 지금 시, 어, 실현시키고 있어요.
예, 최호선 선수는 지금 계속해서 삼 dropship, 사 dropship 날려주면서 견제를 해야 돼요.
저 여섯 시 앞쪽 지나가는 거 뭔가요? 사 dropship이 사 dropship!
사 dropship, 야, 이 정도 물량이면은 예, 다섯 시 멀티 날아갈 수도 있죠.
이거 이러면 얘기가! 예!
다섯 시 멀티 날아가는 순간 최호선 선수 역전할 수 있습니다.
자, 사 dropship이 삼 dropship이 되긴 했는데 이것도 아파 보이거든요?
어, 근데 최호선 선수 왜 안 내리죠?
자, 자, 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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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
왜, 왜, 왜 안 내리죠?
자, 자, scourge인가요? scourge인가요? 아니네, 저글링이네요.
어, 최호선 선수 이렇게 유닛을 안 내리게 돼버리면은 저거 dropship 다 요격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아, drop까지!
역drop, 역drop. 자, 맞drop, 맞drop, 서로 서로 맞drop, drop을.
아, 이거 아프죠. 이거 아픕니다.
어떤 게 더 아플까요?
엄청 아파요.
살을 주고 뼈를 친다?
저기 저그는 분명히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defiler가 동반된 drop이면 최호선 선수 막기 힘들어지죠.
예, 서로 서로 역drop을 하고 있는데요. 자, 과연, 어, 자, 그래도 테란은 뛰어서 도망갈 수가 있잖아요.
아, 하지만 지금 최호선 선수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추가 병력이 없게 되는 거고, 아, 지금 확실히 저글링이 업그레이드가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저글링이 지금 울트라예요.
아, 메딕 없네요, 여기 또. 예, 자, 다섯 시 치고 세 시 쪽으로도 일부 병력이 가고 있긴 한데, 자, 테란의 진영한 피해 상황은, 어, 예,
죽지를 않아요. 저그는 막습니다. 저그는 막지만 테란은 막으려면 저 Dark Swarm이 다 이제 없어지고 시간이 한참 오래 걸리거든요.
예.
조일장 선수는 빨리 이 병력들을 걷어내고 테란의 멀티까지 깨주는 이런 성과를 얻어와야 됩니다.
자,
조일장 선수 일단 막는 게 급한데 다섯 시 멀티가 날려가, 날아가 버리는 순간 조일장 선수도 two가스거든요.
자, 다섯 시 멀티 깨졌어요.
이러면 최호선, 예, 역전할 수 있는 거예요.
다섯 시 멀티 깨졌고, 지금 한준 병력이 세, 그 센터 지역에 머물러 있고, 드라스트 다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테란도 방어에 성공을 했고요.
성파 방어하는 분위기?
자, 근데 지금 테란은 병력이 나와 있는 게 전부거든요.
예.
이때 조일장 선수가 나가서 뭐 재차 drop을 하든지 아니면 미네랄 멀티를 가서 미네랄 멀티를 깨준다든지 이런 식의 플레이가 필요해요, 조일장.
오, 집중, 집중, 집, 집중력이, 집중력이 필요한데, 여기 지금 여초 현상. 자, 추슬이나요?
조일장 선수는 지금 선택을 해야 됩니다. 다섯 시 멀티 같은 경우에는 죽어도 깨지면 안 되는 멀티였는데 다섯 시 멀티가 깨져버리면은 조일장 선수도 이제 러커와 defiler 계속해서 나오게 좀 부담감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균형의 추를 맞춰야 되는데 그 균형의 추가 이 저글링과 lurker defiler입니다.
예.
이 유닛들로 이 미네랄 멀티를 마비를 일단 시켜야 되는 조일장 선수예요.
아, 예. 자, 난타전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단은 command center 하나 더 가지고 있는 최호선 선수입니다. 그리고 자, 지금 그 다섯 시 지역을 재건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고요.
예, 조일장 선수는 이 미네랄 멀티를 만약에 제거를 못한다, 그럼 본인은 다섯 시 멀티가 깨져 있기 때문에 어, 가면 갈수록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예.
일단 깨야 됩니다.
어우, 아파, 아파. 자, 서로서로 지금 난투, 뭐 지금 진흙탕 싸움입니다. 난타전.
아, 지금 이 zergling lurker defiler 세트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마린 메딕의 숫자도 숫자지만 지금 vessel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오우, 예. 그래서 레드 정도 어때요?
네, 지금 vessel 같은 경우에는 저그가 two가스이기 때문에 vessel이 쌓이게 되고 계속해서 게릴라가 성공을 한다. 그리고 본인의 멀티를 지킨다. 그럼 최호선 선수 바로 역전 나오는 겁니다.
아직 다섯 시에서 뭔가 좀 이득을 보기 위해는 시간이 멀었고요. 지금 계속해서 쏟아붓고 있는 조일장 선수 대 최호선 선수가 쓰러지질 않고 있습니다.
네, 최호선 선수가 잘해줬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많이 힘든 건 사실이지만 최호선 선수가 이 경기를 역전을 하려면 이 미네랄 멀티 이게 피해를 보면 안 되거든요.
예. 이병력, 지금, 지금 이병력을 막아야 돼, 이병력을 막아야 되는데 command 자, 일단 대피령 내렸고, 대피령. 야, 그리고 최호선 선수 근성 있어요.
예, 최호선 선수가 불리한 상황에서도 본인이 해야 될 거를 정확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다섯 시 멀티 게릴라, 그리고 이제 vessel을 모아주면서 본인의 추가 멀티 방어.
근데 자원,
하지만 다 잘했는데 지금 자원이 없어요.
자원이 없어요. 지금 채취되고 있는 곳이 누룽지밖에 없습니다.
앞마당 쪽.
방 같은 경우에 다섯 시 멀티를 깨주면서 미네랄, 예, 미네랄 멀티를 최호선 선수가 지켰다.
오, 육십 남, 육십. 예.
저글링 lurker들을 다 걷어냈다 하면은 바로 역전의 각이 나오는 거였는데, 아, 지금은 미네랄 멀티가 일단 마비가 됐고요. 그렇다고 본인은 다섯 시 멀티를 견제도 못했고, 저 나가 있는 이, 저, 이거, 이 병력들은 언젠가 막히거든요.
소멸되지요.
예, 이 병력들로 다섯 시 멀티를 깨버리고 미네랄 멀티를 날려버렸다. 그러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조일장 선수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선수가 아닙니다. 자, 지지.
지지! 지지선언! 자, 최호선 선수가 먼저 지지선언을 하면서 조일장 선수가 일 킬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